안녕하세요. 쩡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간호조무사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과목은 뭐냐면요, 인체구조와 기능, 그러니까 해부생리 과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해부생리 중에서 저는 신경계 파트, 그 중에서도 시험에 잘 그리고 아주 중요하게 나오는 교감과 부교감 신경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 교감과 부교감은 중요해요. 왜냐면 사실 여섯 권 책에 거의 다 걸쳐서 나와 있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여기저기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실제로 응급간호에서도 다뤄주기도 하고요, 모성에서 다뤄주기도 하고, 노인에서 다뤄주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파트에서 굉장히 많이 다뤄주기도 합니다. 약리에서도 굉장히 잘 나와요. 그래서 교감과 부교감을 외우긴 외우셔야 되는데 이게 또 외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교감과 부교감 볼게요. 교감이 있고요. 또 우리는 부교감이라고 부르는 애들이 있습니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얘네들은요, 완전히 반대되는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 다 외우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은 두 개가 다 완전히 반대되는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만 외우시고 나머지 시험 보실 때는 무조건 반대다 라고 하고 푸시는 게 훨씬 더 쉬우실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하나만 외우세요 라고 설명을 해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항상 교감을 외우세요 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자, 볼게요. 이 교감, 이 한문으로 나오는 교감은 뭐냐면요, 뇌가 누군가와 감정을 교류한다는 뜻의 교감입니다. 근데 이 교감은 나쁜 교감이에요. 이 느끼는 감정이 굉장히 나쁜, 무서운, 두려운 감정을 느낄 때 제 몸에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앞에 칼 들고 있는 나쁜 놈이 나타났을 때 제 몸에 나타나는 변화를 교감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쉬우실 거예요. 자, 앞에 칼 들고 있는 나쁜 놈이 있어요. 자, 그때 제 눈이 동공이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커지겠죠? 엄청 커질 거예요. 자, 그럼 교감에서는 확장. 자, 부교감은 무조건 반대라고 그랬어요. 그럼 뭘까요? 축소. 맞습니다. 축소. 자, 다음에 자, 동공도 있고요. 자, 침분비도 좀 볼게요. 자, 침분비. 자, 이렇게 나쁜 놈이 칼을 들고 휘두르고 있을 때 제 침분비가 어떻게 되는가? 이때 침이 바싹바싹 마른다. 이렇게 들어보셨죠? 우리 긴장하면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잖아요. 교감에서는 침분비가 줄어들어요. 자, 무조건 반대니까 부교감에서 어떻게 될까요? 늘어납니다. 자, 분비가, 저는 여기 침 하나 썼지만 제 몸에서 나오는 이 특히 위에서 쫄쫄쫄 나오는 애들, 눈물도 있을 수 있고 뭐 콧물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콧물도 눈물도 같이 교감에서는 줄어들게 됩니다. 교감이 항진되게 되면요. 자, 다음에 자, 침분비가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 자, 기관지도 한번 볼게요. 자, 앞에 칼 들고 있는 남자들이 막 저를 쫓아오고 있어요. 제가 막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 제 기관지가 넓어져야 좋을까요? 좁아져야 좋을까요? 넓어져야 좋죠. 자, 여기서도 교감은 확장. 자, 부교감 무조건 반대니까 뭐예요? 축소. 맞습니다. 기관지가 줄어들어요. 자, 다음에 연동운동도 한번 볼게요. 연동운동. 연동운동은 뭐냐면 우리가 소화되는 꿀렁꿀렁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위장 아니면 뭐 소장, 대장 이런 애들이 꿀렁꿀렁꿀렁 움직이면서 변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우리가 연동운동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과정이 이렇게 누가 칼을 들고 막 저를 위협하고 있을 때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안 일어납니다. 교감을 막 누가 나를 막 위협하고 있는데 어 배고파, 어 화장실 막 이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연동운동은 교감에서는 줄어들어요. 부교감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무조건 반대니까 늘어나게 됩니다. 자, 이건 어려운 말로 한번 써볼게요. 자, 연동운동이 줄어든다. 꿀렁꿀렁꿀렁꿀렁 딱 멈췄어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음식물이 밖에 나가지 못하고 똥이 밖에 나가지 못하고 고여있는 상태. 우리 뭐라고 불러요? 변비. 그래서 연동운동이 줄어들게 되면 변비가 생깁니다. 자, 얘는 무조건 반대니까. 그럼 얘는 뭘까요? 설사. 맞습니다. 그래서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변비가 생기고요. 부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설사가 찾아오게 됩니다. 자, 다음에 연동운동 보셨고요. 또 뭐가 있을까? 방광 한번 볼게요. 자, 방광의 용적 크기예요. 자, 칼 들고 있는 놈이 저를 막 위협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방광의 크기는 넓어질까요? 좁아질까요? 크기는 넓어집니다. 좁아지게 되면 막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어, 화장실, 어, 화장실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방광의 크기는 줄어든다. 축소라고 쓰는 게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방광의 크기는 축소. 자, 얘는 무조건 반대니까 뭐예요? 맞습니다. 확장. 확장돼요. 자, 다음에 아주 시험에도 잘 나오는 중요한 거 한번 볼게요. 자, 혈관, 맥박 이런 거 볼 건데, 자, 맥박부터 한번 볼게요. 칼든 놈이 저한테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자, 맥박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하시겠죠? 그래서 맥박이 늘어나요. 자, 얘는 무조건 반대입니다. 맥박이 떨어지겠죠. 자, 우리가 배웠으니까 맥박이 빨리 뛴다. 빈번한 맥박. 뭐라고 불러요? 빈맥. 맞습니다. 빈맥. 그래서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빈맥이 오고요. 자, 무조건 반대니까 맥박이 천천히 뛴다. 뭐예요? 서맥. 맥박이 천천히 뛴다. 그래서 부교감이 항진되면 서맥이 찾아오게 됩니다. 자, 다음에 혈관도 한번 볼게요. 혈관.
자, 이놈이 칼을 들고 막 휘두르다가 팔을 슉 비웠어요. 그럼 그때 제 혈관이 넓어지는 게 좋을까요? 좁아지는 게 좋을까요? 좁아지는 게 좋죠. 그래야지 피를 한 방울이라도 덜 흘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혈관은 작아져요, 넓어져요? 축소. 자, 다음에 부교감 무조건 반대니까 뭐예요? 확장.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혈관이 축소되잖아요. 그럼 이걸 또 어렵게 한번 바꿔봐요. 자, 온몸의 혈관이 쭈그러듭니다. 그럼 저희 몸의 혈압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혈관이 이만하던 게 쭈글쭈글쭈글쭈글쭈글 해지면 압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는 그때 뭐라 그런가? 고혈압 이라고 부를 거고요. 자, 얘는 무조건 반대니까 혈관이 넓어졌어요. 그러면 저혈압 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특히 이 맥박과 혈관은요, 응급에도 잘 나오고 약리에도 잘 나오고 여기저기 굉장히 또 중요하게 잘 다루는 거예요. 약리에서는 우리가 교감신경을 끊어서 우리가 뭐 어떻게 이렇게 해주는 약도 있잖아요. 교감신경을 차단해주게 되면 아무래도 혈관이 늘어나게 돼가지고 혈압이 떨어지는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자, 교감과 부교감에 대한 정리였고요. 아주 중요한 것만 제가 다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거 앞에 누가 있냐면 칼 들고 있는 나쁜 놈이 있을 때 제 몸에 일어나는 변화, 그리고 부교감은 무조건 반대다. 하나만, 교감만 외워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